아무리 좋아하는 일을 해도, 아무리 거기서 만족을 얻어도 그것이 내 마음을. 안녕하세요. 네, 교회다닐 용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이제 행복은 누구나가 관심을 갖고 있는 주제인데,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는데 정승환이라는 가수가 케이팝 스타라는 프로그램에서 사랑에 빠지고 싶다라는 무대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노래의 가사가 기억에 남는데 어떤 가사였냐면, 너무 외롭다, 눈물이 난다, 내 인생은 이토록 화려한데 고독이 온다, 넌 나에게 묻는다, 너는 이 순간 진짜 행복하니. 이 작사가의 심경이 물론 담겨있는 노래겠지만 원래 노래라는 게 이제 대중의 정서를 반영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외로운 감정들을 사람들이 느끼고 또 고민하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저 역시도 물론 이제 그런 고민을 하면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내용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행복하게 잘 살고 계신가요? 이 행복이라는 것은 만족을 얻는 일이다, 이렇게 간략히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들을 하면서 그런 일들을 찾아서 만족을 얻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좋아하는 일을 해도, 아무리 거기서 만족을 얻어도 그것이 내 마음을 채워주지 못하는 그런 순간이 와요. 뭔가 고독이 느껴지고 외로움이 느껴지고 뭔가 허무함도 느껴지고 이런 순간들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왜 그런지 좀 성경적으로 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고, 혹시나 인생이 너무 만족스럽고 지금도 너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은 패스하셔도 되겠지만, 혹시 그렇지 않은 분들, 고민이 되고 같은 이런 마음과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인생의 한계점에 대해서 그럼 성경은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는가? 이 부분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네, 이 부분이 중요해요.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영과 혼과 몸. 여러분 영혼이라는 단어는 들어보셨죠? 영혼이라는 개념은 여러분 아실 텐데 이 영혼을 다룬 영화들이 있어요. 좀 유명한 영화 사랑과 영혼. 사랑과 영혼 너무 너무 고전이죠. 디즈니의 코코, 디즈니가 아닌가요? 그 픽사인가? 예. <laughs> 거기서도 이제 사후세계를 좀 다루면서 영혼의 개념이 좀 나옵니다. 그럼 좀 참고 자료가 될 텐데 어, 말로 좀 설명드리자면 영혼이 뭔가 유령, 유령. 우리가 죽으면은 빠져나가는 존재? 뭐 이렇게 좀 생각이 드실 거예요. 성경에서는 영과 혼이 구분된 존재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구분된 존재예요. 그리고 이 영혼이란 게 어, 뭔가 사후세계에서나 존재하고 그때나 중요하겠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살아있을 때 중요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우리가 살아있을 때 이 영과 혼의 존재를 알고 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것이 아까 말한 행복과 어떻게 이어지는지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인간은 육과 혼적인 만족을 누리면서 살지만 육과 혼의 특징이 뭐냐면 유한하다는 거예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애초에 그렇게 네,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하루 열 끼 이상을 먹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열 끼 이상을 먹는다고 만족감이 계속 먹을 때마다 채워지는 건 아닙니다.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진짜 원하던 물건을 샀어요. 근데 어떻죠? 사고 나서 한 일주일 뒤면 그 만족감이 확 사라지죠. 일 년 뒤면은 그 물건 이제 당근마켓에 팔게 되잖아요. 그리고 정말 원하던 꿈을 이뤘어요. 열심히 공부해서 어떤 시험에 붙었어요. 근데 바로 이제 우리 현타란 말 쓰잖아요. 현타가 오면서 그 만족감이 계속해서 지속되지 않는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인간은 누구나가 죽을 때, 죽을 때가 되면 자신의 삶에 허망함을 느끼게 돼요. 이것이 육과 혼이 처한 한계에 해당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죽을 때가 되면 그 허무함 속에, 그런 허망함 속에 누구나가 그때서야 신의 존재를 찾게 돼요. 육과 혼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육과 혼은 아이러니하게도 더 많이 채우면 채울수록 허무함을 느껴요. 물론 저는 뭐 엄청나게 누려본 건 아니지만 이제 성경에 솔로몬이라는 왕이 나와요. 이제 왕이니까, 그 시대 왕이니까 누릴 수 있는 모든 걸 다 누렸거든요, 그 사람은. 근데 이 사람이 마지막에 소회를 이렇게 밝혔어요. 허무하다, 헛되다. 육과 혼의 영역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걸 누린 사람이 아마 솔로몬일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허무하다라고 말했다는 거죠. 이 허무함 속에 한계를 느끼는 사람들은 더 나은 만족을 찾아서, 더 나은 쾌락을 찾아서 때로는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은 잘못된 선택인 게, 우리가 배고프다고 인스턴트 음식을 막 먹으면은 그때는 물론 이제 맛있고 배가 순간은 부를 수 있어요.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 어떻죠? 몸이 망가지잖아요. 이와 같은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깐의 쾌락은 그때 그 순간 만족감을 주지만 더 시간을 두고 보면 그것은 나의 삶을 망치는 결과로 이어지는 것을 네, 여러분들 공감을 하실 거예요. 이제 여러분에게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성경에 나왔던 이 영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영이 너무나 중요해요. 인간의 핵심은 영입니다. 성경에 영이란 표현이 괜히 쓰여 있는 게 아닙니다. 원래 영은 모든 사람이 영을 가지고 있는데 성경 역사의 어떤 계기로 영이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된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 속에 영이 있는지를 잘 모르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이 영이란 것은 인간을 구성하는 근본적인 존재예요. 가장 근본이 된 존재. 그리고 영이 기능을 해야만 여러분들에게 정말 새로운 삶이 펼쳐집니다. 이것은 거짓말이 아니에요. 영이 기능을 하게끔 여러분들이 영에 대해 알고 영을 다시금 기능하게 만들어야 지금까지 육과 혼이 가졌던 그 한계의 세계를 뛰어넘게 됩니다. 육은 밥을 먹으면서 성장을 하고, 혼이란 것은 정신세계여서 이제 정신적인 지식과 여러 가지를 채우면서 성장을 한다면, 영이란 것은 진리를 가지고 성장하게 돼 있어요. 이 진리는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가르쳐준 성경에 남겨놓으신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성장을 하게 되는 존재가 바로 영이에요. 이 영이 성장을 해야만 성장한 영이 여러분의 혼과 육을 단단하게 지켜줍니다. 성장된 영이 여러분들을 지켜주는 것과 영의 존재를 모르고 사는 것은 천지차이에요. 영이 온전히 기능을 하게 만들어서 사는 것이 인간이 가진 그 무한한 잠재력을 다 끌어모아서 사는 방법입니다. 인간의 속성은 진리를 좋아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은 쉽게 예를 들면은 방이 깨끗한 게 좋잖아요. 더러운 것보다. 그냥 깨끗한 방을 좋아하듯이 좋아하게 돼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깨끗하게 만들었을 때 여러분들의 그런 어지러웠던 부분들, 정리되지 않았던 부분들이 완전하게 정리되는 느낌을 받으면서 엄청난 만족감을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이 불안하고 뭔가 걱정이 되고 이런 것들이 우리의 행복을 깎아내리는 요소잖아요. 이런 것들이 싹 정리됐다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기능을 영이 해줄 수 있다는 거죠. 네, 영에 대한 개념이 생소해서 그렇지 환상 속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환상 속의 이야기였으면 성경에 이렇게 적혀 있지 않았겠죠. 이 영이란 것은 여러분들이 탐구해보고 연구해보고 배워봐야만 그 존재를 인지할 수 있게 돼요. 네, 용기를 내어서 이 영에 대해 탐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에 대해서 할 얘기가 너무나 많지만 앞으로 더 많은 얘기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 저와 같이 교회다닐 용기 꼭 내시기를 바라겠고, 어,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네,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